안녕하세요. 굼벵TV 최인재입니다. 자, 지금부터 송가인 신드롬 감사이벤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8월 15일 광복절인데요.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댓글 추첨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감사 이벤트 불러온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댓글이 126개가 지금 뜨고 있네요. 댓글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댓글이 다 완료됐고, 그 다음에 상품은 이번에는 단일 상품으로 했죠. 미스트롯 앨범입니다. 총 7분을 뽑기로 했죠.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첨 들어갑니다. 추첨기 돌립니다. 자, 어느 분이 됐나요? 아, 미구독으로 되어 있네요, 이분은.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김광명 씨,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자, 돌립니다. 이혁용 씨. 아, 드디어 첫 번째 분 이혁용 씨가 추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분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구독 한 분이 나와야 되는데, 네, 권희연 씨. 권희연 씨 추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뭐 가인님에 대한 공동의 합심이 발로 된 것입니다. 좋은 댓글 주셨네요.
그러면은 세 번째 분 추첨기 돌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느 분이 될 건가? 자, 추첨기가 막 들어가죠? 복행씨. 아이고, 이분도 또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그럼 또 할 수밖에 없네요. 자, 이번에는 어떤 분이 될까요? 곽삼씨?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죠. 이제 네 번째 분 추첨하겠습니다. 네 번째 분 돌아갑니다. 자, 네 번째 분은 어느 분이 추첨이 되실까요? 김미양 씨. 아이고, 이분도 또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돌립니다. 될 때까지. 구독 중. 아이고, 5일 오랜만에 되셨습니다. 5일 환씨인가요? 네, 구독 중이시고 오일환 씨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분 뽑았으니까 세 분만 더 뽑겠습니다. 자, 추첨기 돌립니다. 자, 이번엔 KMJ. 어우, 오랜만에 되셨네요. KMJ님 당첨되셨습니다. 구독 중이시고. 여섯 번째 분 돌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공개 한 분을 되셨으면 좋겠네요. 스텔라. 네, 인상도 좋으시고 솔직하고 뭐 좋은 말 다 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스텔라 분 구독 중이시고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마지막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돌리겠습니다. 마지막 행운이 어느 분에게 갈 것인가? 짠! 예, 유소희 천사님 구독자 수 500분 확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다 추첨이 되셨습니다. 오늘 당첨이 되신 분들 7분에게는 미스트롯 앨범 USB나 CD 선택한 것 중에 하나를 댁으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메일로 제가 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메일로 주소와 그리고 USB, CD 둘 중에 하나 선택한다는 걸 알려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추첨된 분들에게는 축하를, 추첨되지 않은 분들에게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일요일날 구독자 1000명 이벤트 추첨이 또 있습니다. 그때 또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송가인 신드롬 감사 이벤트 추첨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